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중규TV 시청자 여러분, 배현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본인 홍보 다 아시지만 좀 해주세요.
예, 오늘 저희 그 자유한국당 서울시당 신년 할애회가 있어가지고 왔는데 너무 많이들 손님들이 오셔서 저도 땀에 좀 흠뻑 젖었는데요. 이렇게 복작복작하게 또 새해 시작하는 거 보니까 자유한국당이 여러 가지 지금까지 있었던 어려움을 딛고 좀 새해에는 잘 풀리는 집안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저희가 많은 것을 또 변화시키고 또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한국당이 조금 더 빠르게 무언가를 보여줘야 되지 않느냐 조바심 느끼시거든요. 약간 더디 가더라도 지켜봐 주시고 반드시 여러분의 기대를 채워줄 것이라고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배현진입니다.
네.
2번. <laughs> 예.
저 지역구가 정확하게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예. 저는 지금 서울 송파을에서 유일한 후보로 지금 선거운동을 하고 있고요. 청년 후보이자 여성 후보로서 차세대 정치에 대한 기대 제가 채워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어디 어디예요?
네. 잠실. 여러분 종합운동장 아시죠? 야구 경기로 유명한 그 종합운동장에서부터 동부구치소가 있는 문정동까지의 동네가 잠실, 잠실 2, 3, 7동, 그리고 석촌동, 삼전동, 가락 1동 이렇게가 저희 동네입니다. 네, 함께 지켜봐 주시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배현진 나는 누구다? 우리 구독자들께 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요즘 너무 속 답답하시다고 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국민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국민대변인 배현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유우파 시민들 그리고 해외 계시는 교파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항상 저희 당에서 지금 뛰고 있는 후보자들보다도 100배, 1000배 더 열렬한 마음으로 나라 사랑하는 마음, 또 나라 지키자는 마음 보여주고 계신 것 압니다. 많이 가르쳐 주시고 저희가 부족하더라도 그 마음으로 응원해 주신다라는 그런 뜨거운 지지 계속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유한국당 화이팅!
자유한국당 화이팅!
자유대한민국 화이팅!
자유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자유민주주의 화이팅!
자유민주주의 화이팅! 감사합니다.